라칸입니다. 나 이름은 라칸. 라칸. 라칸, 라칸. 라칸이면은 뼈방패보다는 사전준비를 듭시다. 레오나와 매우 좋습니다. 사전준비. 더블유 피면은 바로 효과 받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가골까지 간다. Oh my god damn it. 트위치 라칸 and 아이번. Top bottom 둘 다 sitting 필요한 캐릭인데 아이번을 한다고 라고라고라. 우리 정글이 이겨주겠지? 아 근데 레오나 님들 이거 버그 생겼어요. 원래 이거 칼질하면은 그냥 소리 끝나거든요? 이제 소리가 남아있어. 열받게. 그래서 혼자 소리가 잔영처럼 나와요. 이거 봐봐. <laughs> 소리가 남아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번이잖아. leash 하는 척 의미 없어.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라칸 더블유 조심. 아 이거 트위치 때려줄걸. 아 너무 아파.
실패할 수 없습니다.
아 렌즈 조졌다 베이비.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죠.
진작 트위치 때렸으면 더 좋았겠다. 피가 너무 없는데? 아 안돼. 이거 먹으면 안돼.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대포 먹어야 돼. 이거 차라리 신발 사포가 낫겠다. 이 정도면은. 이거 라인 안 밀면 게임 끝인데? 은신했다. 은신했어 은신했어. 와드 박았다. 아! 미드까지 다 불러왔네.
맞서 싸우세요.
팔 분. 이번에 아리가 오겠다. 삼거리로.
해치의 빛이 가까이
아리가 안 보여. 와, 이거 bottom shitting 뭐냐 대체? 인권이 역전됐나? 이거 왜 이래?
받아들여.
좋고 좋고. 인권이 역전됐는데? 아야! 저 초삭거리는 거 왜 이렇게 아프냐? 나 아직 풀도 있는데 트위치 spell 다 빠졌다? That's no no. 이거 벌써 잡을 수 있음. 이거 가려나? 풀 뺐다. 탈진 빠졌다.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못 넘어갔지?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
Slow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얘는 막타 먹을 때 제가 태고산 터트린 거는 얘 계산 안 하나봐요.
당신을 보호하겠어.
아까 무빙 보소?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변신이야. 안 보여. 라카니아 때렸어야 했나? 차라리? 나 올라간다.
저들을 쓰러뜨려.
아이번 안 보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리짱! 왜 여기 있는 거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피했는데. 노궁 노플 잡아봤다 베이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태양의 부름을 받아.
좋았다 baby. Nice shot. 트위치 못 잡죠? 딜안 나온다. 와! 독댐! 좋았다 baby. Top은 일 대일 구도. Nice shot. 아, 오, 나는 웁니다. 근데 안 아파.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고
Mid 안 보임. 오, 뭐야? What's that, that? What's that big one? 저 뒤에 뭔가 있어요? 이거 top 텔 서로 없나? 아, 이 번, 이 번, 아이번 언제 오냐? 변신했다. 노플.
적을 생중
궁 뺐네.
태양의 영광을
게임 끝났죠, baby. Baby.
적을 처치했습니다.
Baby, 우리 팀 뭐야, baby. 궁 삼십오 초니까 top 한번 찌르고 전령 쪽 가면은 뜨겠죠. 또 dive 절대 안 되죠. Ward 박나? Ward 박았다. 이걸 dive해? 나왔다. 한 번만 버티면 이겨. 한 번만 버텨. 한 번만 버텨. 아이번 있다.
황혼이 저물면
제압되었습니다.
아, shit. 얘네가 더 빠르네? 기동신을 샀어야 됐나? 반격 왔을 거고.
맞서 싸우.
Bottom 일 대일인데 지나 본데?
제압되었습니다.
오, shit.
태초의 빛이 다가옵니다.
이게 지나? <clears throat> 죽었고 baby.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고 baby. 아, 따 까비.
태양의 부름을 받아.
나 이거 바로 갔으면 됐겠다. 어? 내가 템포를 못 따라가겠다. 잠깐만. 전령 갈게요.
진영을 유지하세요.
베인 텔이 없긴 한데? 트위치도 올 것 같은데? 오우 쉣. 어?
학살 중입니다. 더블
난 뺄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제게 모이세요.
궁 빠졌고. 잭스텔. bottom 알아서 하고. 마나 아끼고. 텔 빠졌네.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어 밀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아리. 아이번은 못 잡아놔. 아, 한 대만 더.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간다고. 진 그리웠지. 아리 bottom이네. 일 차 타고 다 없거든? 사이드 통제 들어갑니다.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사이드 통제 들어갑니다. 베인 쪽은 버리고요. 아래쪽으로 갑시다. 다이애나 궁 있구용. 여기다 피마 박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고요. 라칸 왜 저기 있구용. 오씨.
언제나 따라오죠.
더 압박해야지. 응? 내려갑니다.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Bottom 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게
Bottom 온다. Bottom 온다. 한번 빼. <clears throat> 이걸 안 먹어? 이 소중한 십 원을 안 먹어? 대포 좀요.
해충이 다가올
한 번 더 싸울만한데? 빰빠밤. 집 가야겠다 그냥. 집 갈까? 그냥 갈까? 집 갈까? 그냥 갈까? 집 가자. 좀 잘 씹었다. <clears throat>
적이 미쳐 날뛰고
와! 궁 대박! 와! 궁 대박! 뭐야 방금!
적을 처치.
와, 궁 대박! 이럴수가 삼 인궁 베이비. 이 차 밀었고 전령 같이 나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언제나 떠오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미네. 와도 없고. 뒤로 빼. 뭐야, 왜 뒤로 안 빼? 이니시 뭐냐고. 때려보던가. 이니시 뭐냐고. 빠른 별 있냐고. 뭐냐고. 딴딴딴. 심지어 풀도 있어 지금.
밤을 끊겼습니다.
집 갑니다. 바로 오는 거 봐. 노플.
결코 방심하지 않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렉사이 선 넘는 거 같은데? 음... 방, 방금 뭐냐? 데미지?
적을
아씨, 세다. 내가 나대지 않을게. 아씨, 우리 팀 왜 이렇게 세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없어도 되겠다 이거. 딜 너무 세다.
제게 모이세요.
이게 안다? 잭스 split one tool. 간지러운 거 봐.
뭐야? 왜 아이번이 맞지?
태초의 빛이 다가옵니다.
올거 잭스 하나밖에 없고. <clears throat> 잭스 트위치 지금 지금 어디 짱 박혀있는 중. 잭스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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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라칸 저기 있다. 베인, 하, 베인 어차피 괜찮아, 괜찮아. 최약체야. 궁 다 뺐냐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뺐네? 직접 터진 거 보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칸 궁 없음. 무조건 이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무조건 이김, 무조건 이김. 뭐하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셋이네요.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삼 코어는 인정이지.
적의 억제기가 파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지? 아, 게임이 이렇게 일방적이냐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티어 차이 나는 게임 같은데? 느낌이? 이거는?
승리.
뭐지?